선배, 근데 저희 학교 크기 되게 크지 않아요?
그치.
한 바퀴 돌면 몇 분 정도 걸릴까요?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한번 시합해볼래요?
그치.
선배는 물리치료학과고 저는 스가니까 그래도 제가 이기겠죠?
그치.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 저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한번 뜰까?
와, 제가 그래서
아, 이제 카메라 이렇게 들어봐. 아, 제대로 하자.
카메라 두 개를 준비했어요.
아, 준비까지 했네.
각자 하나씩 들고 뛰는 거예요.
작정하고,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같은데 저는 좀 운동 좀 했고, 아, 한번 해보죠.
저도 입시 준비했는데 이 정도는 껌이죠.
아, 그래요?
네.
진짜 한번 제대로 진심으로 뛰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신발끈 좀 묶고 갈게요. 런. 아, 힘들어. 힘들어? 근데 이게 시작이야. 저
아야,
패배 인정하십니까?
진짜.
저희 지금 오르막길이었는데 다음 코스, 다음 코스. 어떠시죠? 이 기분이?
저요. 아침을 먹지 않았지만 아침 먹은 것 같은 기분이에요.
You were my best friend. Didn't care about the rules, good on the weekends. I'll be in fools, drifting to deep space.
지금 여기는 글로벌 외식관입니다. 여기 맛있어요. 여기서 그거 했었지, 밥. 그래서 먹방 했습니다. 먹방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벌써 단풍이 이 정도면 진짜 잘 뛰는 편이죠, 그쵸? 예배당도 보이고. 어쩔 수 없어요. 하루에 5km씩 뛰는 저를 이길 수가 좀 봐주는 게 없어서 그냥 이길게요. 여기였죠? 여기서 응? 먼저 출발해가지고 제가 이겼습니다. 오케이!
자, 1.5km네, 1.5km. 한 이 정도 거리를 뛰었거든요. 이 정도 뛰었는데, 어떠셨죠? 1.5km 밖에 안 되는데.
오르막길이 맞네요.
그쵸? 생각보다 뛸 때는 오르막길이 좀 많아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평지 코스가 없어요. 그죠?
네.
근데 진짜 넓다. 안쪽만 돌았는데도 1.5km 거의. 근데 운동하신 분 한 나 20분 정도만 뛰겠다 아침에 하면 진짜 좋아요. 저희가 지금 토요일이죠? 토요일 아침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뛰기 딱 좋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또 뛰어요?